네, 이번에는 올림픽 특집으로 준비한 코너입니다. 8회 연속 올림픽 본선 무대 진출에 성공한 우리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이요. 조별리그에서 피지, 독일, 멕시코를 차례로 상대하게 될 텐데요. 앞으로 2주간 저희 풋매골에서 각 팀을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네, C조에 편성된 대한민국 대표팀의 현재 전력과 또 브라질 현지 분위기는 어떤지도 알아보고요. 우리가 조별리그 마지막에 상대하게 될 북중미의 강호 멕시코는 어떤 팀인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박문성입니다. 좀 있으면 이제 브라질에서 리우 올림픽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올림픽 하면 역시 또 축구 관심 많으실 텐데, 우리가 또 지난번 런던 올림픽 때 메달 땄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축구에 대한 기대가 상당한데, 또 이제 우리가 이번에 아무래도 좀 익숙하지 않은 또 브라질이고, 또 상대도 피지, 뭐 독일, 멕시코 이런 팀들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대는 도대체 어떤 팀들이고, 또 우리 신태용 감독은 우리 팀을 정말 어떻게 준비했는지 저희가 이 풋매골에서 샅샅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우리는 C조에 편성됐습니다. 일단 죽음의 조는 피했다. 피지 잘 모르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팀이다. 독일 이름값은 상당히 세지만 잡아볼 수 있다. 멕시코 우리랑 자주 싸워가지고 쉬워 보이지만 가장 까다로운 상대가 될 것이다. 이제 올림픽을 앞두면 또 이제 많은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번 대표팀이 뭐 역대 뭐 최강이다, 역대 뭐 몇 번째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일단 정말 팀적으로 뭔가 굉장히 그 간절함들이 좀 묻어 있고, 또 그 안에서도 약간 자유로움도 있고, 또 뭔가 하나 이렇게 팀으로서 뭔가 꽉 모여 있는 팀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감독과 선수들이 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선수들과 거의 진짜로 막 형 동생처럼 평소에 즐겁게 보내요. 뭐 선수들끼리도 뭐 이렇게 막 나눠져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하나로 좀 뭉쳐 있는 팀이에요. 그래서 아마 뭐 선수 개개인만 막 예를 들어서 떼어내서 이 선수는 강하냐 약하냐 이렇게 놓고 보면 역대 최강이다 이런 얘기는 못할 팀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팀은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더 안으로 뭉치고 더 싸우려고 하는 동기부여도 강하기 때문에 막 이런 팀이 사고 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우리가 국제대회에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경기한 적이 있을까? 아직까지 아시아 팀들이 올림픽 본선, 월드컵 본선과 같이 국제대회 본선에서 좀 공격적으로 경기를 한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수비를 좀 아주 강하게 놓는 그런 축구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신태용 감독의 생각은 좀 달라요. 그래도 우리가 한 번쯤은 좀 공격적으로 경기 운영도 해보는, 이래야 한국 축구가 결과를 떠나서 이번 올림픽이 끝나면 한 단계 좀 올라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번에 그 선수 구성을 보면 석현준, 손흥민 두 명의 공격수를 뽑았죠. 와일드카드로. 한 명이 수비에서 멀티를 볼 수 있는 장현수 선수입니다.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올림픽 축구의 와일드카드 제도가 도입된 이후로 공격수를 두 명을 와일드카드로 뽑은 적은 없습니다. 사실 그 외에도 지금 올림픽 대표팀은 아주 공격적인 선수들이 많아요. 오스트리아 리그에서 뛰는 황희찬 선수라든지, 공격 이선에 뭐 K리그 최근에 아주 핫한 선수죠. 권창훈, 문창진, 류승우, 아주 좋은 공격 자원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와일드카드를 뽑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고민되는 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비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고민들이 좀 들죠. 좀 아픈 기억이지만 신태용 감독한테 이 얘기하면 항상 아, 그만해 이렇게 하는데 1월 카타르 아마 다 생각하실 겁니다. 이 올림픽을 가기 위한 최종 예선 성격이 이제 아시아 대회였죠. 거기서 결승전에서 우리가 일본에게 너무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고 나서 그때 이후로 신태용 감독도 많은 고민을 했다고 그래요. 아, 이게 정말 본선과 토너먼트 예선, 단판 승부에서는 정말 수비가 중요하구나. 지금 우리가 전체적으로 약간 양쪽 측면 그 수비수들이 소속팀에서 뛰지 못하면서 약간 컨디션이 떨어져 있는 것. 중앙 미드필더가 박용우, 이찬동, 이창민 이런 선수들이 포진하게 될 텐데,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전체적 이 세 선수의 개인의 능력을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전체적인 밸런스가 다른 대회보다 좀 공격적으로 갈 경우 수비형 미드필더나 수비수들에게 더 많은 부담감이 들어올 텐데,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전술적으로 커버할 것이냐. 이것은 이번 신태용 감독의 팀이 이번 리우올림픽에서 성적을 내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브라질에서 이번에 올림픽이 열립니다. 그 박지성 선수가 사실 뭐 한국 축구의 뭐 전설이고 뭐 워낙 국제대회를 많이 치렀기 때문에 모든 나라 다 가봤을 것 같잖아요. 제가 물어본 적이 있어요. 남미를 가본 적이 있냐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정말 그 뭐 챔피언스리그나 뭐 월드컵이나 국제 무대를 그렇게 많이 뛰었던, 100경기 이상 뛰었던 박지성 선수도 남미는 가본 적이 없답니다. 우리는 이제 살고 있는 곳이 북반구죠. 남미는 남반구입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계절이 달라요. 우린 지금 막 더운 여름인데 거기는 겨울입니다.
지금 우리가 경기를 하는 곳이 살바도르라고 하는 데고요. 거기는 지금 보니까 한 25도, 6도? 사실 경기하기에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약간 열대성 기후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습할 수가 있죠. 거기서 두 경기를 하고 브라질리아라고 하는 내륙으로 이동을 하는데 거기서 한 비행기로 한 1시간 40분 정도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니까 대충 한 지금 8월 평균 기온이 한 25, 6도. 지금 사실 일본이 난리 났습니다. 왜 난리가 났냐면 일본은 아마존강 유역에 있는 마나우스라는 데서 경기를 해요. 신태용 감독이 저를 개인적으로 만나서 했던 말이 마나우스만은 피하고 싶다. 정말 마나우스에 들어가는 거 너무 안 된다 이랬는데 여기는 정말 우리가 평상시에 전혀 상상할 수 없는 환경들이 주어져 있는 거죠. 막 아마존 그 자체니까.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때 우리 선수들이 컨디션 관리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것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계절이 바뀌어버리죠. 그런데다가 아까 그런 열대성의 어떤 기후들을 우리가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대표팀에 브라질 출신의 피지컬 트레이너 코치를 영입을 했어요. 플라비오라고 하는. 왜냐하면 이 피지컬 트레이너라고 하는 게 선수들의 컨디션과 체력 관리를 하는 거죠. 그만큼 낯설기 때문에 브라질이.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뭐 상대팀들, 우리 전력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얼마큼 그렇게 낯선 어떤 기후에 잘 적응하느냐. 이것도 선수들이 갖고 있는 경기력 외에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멕시코는 저는 사실 멕시코가 가장 무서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멕시코가 이 C조에서 본선에 가장 많이 올라온 나라예요. 또 가장 최근에 올림픽이었죠. 런던 올림픽에 우승한 나라죠. 이 멕시코는요, 그냥 월드컵도 그렇지만 올림픽에서도 보면 나왔다면 아주 끈적끈적해요. 수비도 좋고 조직력도 좋기 때문에 항상 토너먼트까지 올라가서 아주 괴롭히는. 거기는 이미 그 18명 엔트리를요, 피파에 등록하기 전 한 열흘 전에 발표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선수를 구성하거나 이런데 어려움도 없다는 거예요. 소속팀도 오케이, 선수들도 가겠습니다. 이런 이 말 다 한 거거든요. 열흘 전에 이미 발표를 다 해버렸어요. 그 정도로 팀워크도 좋은 거죠. 그래서 지금 멕시코가 가장 강하다 보는데 이번 멤버도 좋더라고요. 이게 그 지금 에릭 토레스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이 선수가 최전방에서 뛰고 있는데 미국 휴스턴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 빼놓고는 다 멕시코 리그, 자국 리그에서 뛰어요. 너무나 서로 잘 알고 있다는 거죠. 아주 끈끈한 조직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에릭 토레스 같은 경우도 뭐 사실 말이 미국이지 뭐 멕시코 미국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다 알아요. 그리고 에릭 토레스 같은 경우는 지난번 북중미 예선 이 대회에 올라오려고 할 때 1위를 했는데 이때 또 최다 득점했던 친구예요.
페랄타 같은 선수들은 이상해요. 그죠? 올림픽을 2년, 두 번 연속 이렇게 와일드카드 나오는 게 쉽지 않은데 런던 올림픽 때 나와가지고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런던 그 올림픽 결승전 브라질 때 두 골 넣어가지고 멕시코 우승시켰던 그때도 와일드카드였는데 또 와일드카드로 나와요. 또 역시 이 팀은 수비 쪽에 중심을 져놨어요. 지금. 수비 쪽에 지금 이 호레스 토레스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왼쪽 수비를 보는 선수인데 이 선수들도 뭐 A매치가 거의 한 50경기 가까이 돼요. 상당히 경험 많은 선수들이에요. 지금 골키퍼도 지금 와일드카드 들어왔고 그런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아메리카 대륙의 환경적인 조건까지 참 까다롭겠다. 까다로운 상대다. 또 이 선수 정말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또 올라갈 수도 있는 선수인데 이르빙 로사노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지금 뭐 지난번에는 뭐 맨유 얘기도 나왔었고 좀 많은 팀들이 뭐 보도가 되고 있어요. 뭐 거기서는 치차리토 다음에 어떤 재능으로도 기대도 상당히 크고 그러니까 이렇게 뭐 경험 많은 페랄타부터 해서 현재 뭐 유럽에서 아주 주목하고 있는 로사노까지 그거 말고도 뭐 미드필더, 수비, 뭐 측면 다 멤버들이 좋아요. 그런데 하나의 변수는 이 팀이 우리 조별리그 마지막 상대라는 거예요. 우리도 앞선 두 경기 결과에 따라서 멕시코도 앞선 두 경기 결과에 따라서 그 세 번째 경기는 선수 구성과 컨셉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멕시코는 쉽지 않지만 어쨌든 마지막 상대라고 하는 거 조별리그. 이것은 우리의 큰 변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비기는 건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해요. 누가 한 팀 이기면 한 팀 잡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멕시코한테 사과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멕시코가 이깁니다. <laughs> 멕시코 이러면 싫어하겠죠. 그런데 몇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데요. 물론 선수 개개인 맨파워만 놓고 보면 뭐 당연하게도 약간 독일이 뭐 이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유럽에서 저기 비행기 오래 타가지고 딱 브라질 도착했는데 상대가 어쨌든 그 비슷한 대륙에 있는 멕시코, 그것도 지난대 디펜딩 챔피언, 부담감이 상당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놓고 보더라도 저는 그 독일하고 멕시코 경기는 멕시코가 승리할 것 같다. 딱 그런 구도만 보더라도 우린 독일 잡아야 돼요. 그럼 독일이 만약 우리가 잡으면 2패라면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림대로 가자면 제 전망이 맞을 리는 거의 없겠지만. <laughs>
개인적으로 저도 피지를 상당히 약체로 봤습니다. 독일, 좋은 선수들이 제일 많은 팀입니다. 그런데
네, 올림픽 특집으로 마련한 전력 분석 잘 봤습니다. 박문성 위원님 혼잣말 잘하네요. 1인극 잘 본 것 같고요.
저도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때도 가고 또 정글의 법칙 때도 갔었던 기억이 있어서 브라질은 뭐 아직도 어제 갔다 온 국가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곳이 굉장히 땅이 넓고 지역마다 기후가 조금씩 다릅니다.
네.
남반구라서 겨울이긴 하지만 완전한 우리의 겨울 같은 느낌은 아니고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서늘하면서 감기 걸리기 굉장히 좋은 날씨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가서 <laughs> 슈아스코를 구워놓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좀 많이 먹고 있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8강 토너먼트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멕시코전이 아주 결정적일 것 같은데 또 디펜딩 챔피언 아니겠습니까? 우리와는 또 같은 조에서 무승부를 차지했었던 조기도 한데 이번에는 결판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멕시코전을 장지현 위원은 어떻게 예상을 할까요?
우리 조에서 제일 센 팀이라고 봅니다. 네, 실제 뭐 조직적인 측면을 다 고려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뭐 1, 2차전에 따라서 박문성 얘기대로 어떤 컨셉이 좀 바뀔 수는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비슷한 숫자의 수비와 공격진을 상대로 할 때는 1대1 싸움에 상당히 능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수비를 할 때 일단은 숫자 싸움을 유리하게 가져가면서 또 위험 지역에서 실수를 하면서 우리가 숫자가 좀 부족해지지 않게 그렇게 좀 안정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한 경기 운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 시간에는 1차전 피지전 그리고 2차전 독일전을 장지현 의원이 분석해 준다고 제가 예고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특별 게스트도 함께 한다고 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네, 박성현 아나운서가 다음 주에는 없는데 그 자리를 <laughs> 특별 게스트가 또 메우게 됩니다.
네.